오늘은 우리가 자기 자신을 존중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 자존감이란 말과 자존심이란 말은 조금 다릅니다. 자존심은 프라이드, 조금 뽐내는 이런 감이 있는데 자존감은 자기의 가치를 소중히 여긴다. 남을 아끼기 전에 자기 자신을 아낀다. 이런 말입니다. 자기 자신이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아무 곳에나 가지 않고 또 아무거나 먹지 않고 또 아무 짓이나 하지 않고 자기를 아끼는 거죠. 제가 어떤 분한테 재미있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시장, 도지사, 군수, 과장, 부장 뭐 이런 여러 가지 공직자의 직함이 있잖아요. 근데 어느 분이 그래요. 대통령하고 통장만 직책 이름에 통자가 들어있다. 그분은 통장이었습니다. 자기가 통장이라는 사실을 이 통자가 대통령하고 자기에게만 붙여진다고 하는 말을 했는데 저는 굉장히 귀하게 들었습니다. 자기 존중감, 자기를 귀하게 여긴다 이런 말입니다. 미국의 나사라고 하는 항공우주국이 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 때 그 우주국을 만들었는데 케네디 대통령이 그 기관을 방문했더니 흑인 아주머니가 1층에서 왔다 갔다 하더래요. 그래서 대통령이 인사를 하고 당신은 여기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물으니까 예, 저는 우리 인류를 달나라에 보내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더래요. 그래서는 무슨 항공 전문가인가 무슨 학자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나사의 국장을 만난 다음에 내려오다가 그분을 또 만났대요. 그래서 나사 책임자에게 저분은 어느 부서에서 일하는 어떤 전문가냐고 물었더니 귀에다 대고 우리 이 건물 환경미화원 청소해 주시는 분이라고 얘기하더래요. 여러분, 청소를 맡은 환경미화원이 자기 자신을 뭐라고 얘기하냐? 나는 인류를 달나라에 보내는 일을 돕는다. 그 일을 한다. 여러분 멋있잖아요. 제가 1978년인가 9년에 필리핀에 갔더니요. 시내버스 운전자들이 자기 그 운전하는 핸들 위에다가 운전자하고 조수 이름을 크게 써서 기관장들 명패를 붙이듯이 붙여놓은 걸 봤습니다. 좀 멋있었습니다. 거기가 그 운전자는 직장인데 자기 직함을 그렇게 앞에다 내걸고 이렇게 일을 한다. 우리나라도 요즘은 그런 걸 볼 수 있죠. 자기 자신을 내놓고 일한다. 귀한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디 가서든지 나는 누구다. 자기 직함도 좋고요. 나는 교회 집사다, 권사다, 혹은 뭐 장로다. 자기를 선전하고 그 일을 소중히 하면 좋겠습니다. 초등학교 학생이 선생님이 가정 사정을 이렇게 보니까 자기 아버지 직업란에다가 수산업 이렇게 썼더랍니다. 그래서 무슨 수산업 하나 뒤에 봤더니 그 아이가 우리 아버지는 붕어빵을 굽는다고 그렇게 말하더래요. 아버지가 붕어빵을 굽는 그 아버지에게 수산업 종사자라고 생각하는 그 자녀는 멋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를 아끼고요. 자기 타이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소중히 생각합시다. 또 우리가 아버지라고 하는 타이틀, 어머니라고 하는 타이틀, 아들, 또 고모, 이모, 삼촌 다 좋은 타이틀이에요. 그 직책에 대해서 자존감, 자부심 이걸 갖는 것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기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는 사람들이 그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직장에서도 자기 타이틀을 소중히 여기는, 이걸 공자님은 정명사상이라고 했는데 이름값을 한다 이런 뜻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이란 말에 대해서 이름값을 한번 하고 또 자기 아버지, 어머니, 남편과 아내라고 하는 타이틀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충실하게 감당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봅시다. 감사합니다.